쿠팡 창사 이래 최대 위기. 지금 쿠팡 쓰시나요? 그럼 당신의 개인정보도 털렸을지 모릅니다. 무려 삼천삼백칠십만 명입니다. 대한민국 전체 인구의 과반수가 넘습니다. 사실상 경제활동을 하는 모든 국민의 정보가 유출된 초유의 사태. 국내 일 위 쿠팡 공화국이 창사 이래 가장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. 이건 단순히 죄송합니다. 보상 포인트 줄게요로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. 고객의 신뢰가 생명인 이커머스 시장에서 이건 기업의 존립이 걸린 문제입니다. 지금 쿠팡에게 필요한 건 사과문 한 장이 아니라 뼈를 깎는 생존 전략입니다. 개인정보 유출, 이번엔 진짜 심각합니다. 과연 쿠팡은 이 역대급 위기를 뚫고 다시 로켓을 쏘아 올릴 수 있을까요? 아니면 이대로 추락하게 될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씨이오들을 위한 진짜 뉴스, 뉴스팝콘 구독하고 가장 핫한 소식 받아보세요.